이천오십 년 세상의 바뀐 모습을 예언한 이정문 화백의 그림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림 믿기시나요? 이정문 화백이 이천십육 년에 상상해 그린 이천오십 년 변화된 세상입니다. 놀라운 건 이 그림 속 상상들이 지금도 과학기술계에서 실제로 연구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천십육 년, 지금으로부터 약 십 년 전, 드론도 갓 상용화되던 시기였고 에이아이는 이제 막 알파고의 이름으로 세상에 등장했을 때였죠. 그런데 이정문 화백은 이미 우주 엘리베이터, 순간이동, 자동 요리 로봇까지 미래의 생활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그려냈습니다. 자, 그림 속 미래로 들어가 볼까요? 이천오십 년 집에서는 요리 로봇이 식사를 준비합니다. 불 조절은 자동, 간 맞추기도 척척. 심지어 층마다 원하는 음식이 자동 배달됩니다. 어린이가 밥을 잘 먹으면 자동으로 칭찬이 나옵니다. 먹는 습관이 건강관리 시스템과 연결되는 시대죠. 가전기기들도 전혀 다릅니다. 말하는 가습기, 자동 분리수거기, 심지어 라면을 한 번에 조리해주는 기계까지. 그리고 집안 전체가 연결된 스마트홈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음성 인식으로 조명을 조절하고 온도는 스스로 판단해 에너지 절약까지 도와줍니다. 사람들은 모두 손목에 스마트밴드를 착용합니다. 심박수, 체온, 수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응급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병원과 연동되죠. 이건 단순한 웨어러블 기기가 아니라 개인의 건강을 지켜주는 디지털 주치의에 가깝습니다. 자, 이번엔 집 밖으로 나가볼까요? 지구엔 우주분점소가 생겼습니다. 우주와 지구를 연결하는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순간이동 캡슐에 타면 단 몇 초 만에 공중정거장에 도착할 수 있죠. 이동 경로에는 원형 터널이 설치돼 있어 우주선이 아니라 순환형 에어트랙을 통해 왕복이 가능합니다. 식사는 우주용 즉석식품으로 해결하고 우주복은 입는 사람에 맞춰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기압, 체온, 산소 농도까지 알아서 세팅되는 만능복입니다. 집으로 돌아올 땐 순간이동 장치를 타면 단숨에 거실 앞까지 도착 완료. 택시도 버스도 필요 없는 교통혁명입니다. 이제 학교로 가볼까요? 학생들은 책가방이 필요 없습니다. 머리에 학습 송수신기를 쓰면 수업 내용이 전자파로 뇌에 전송됩니다. 수업은 똑똑한 로봇 교사가 담당합니다. 학생의 이해도에 따라 설명 수준을 바꾸고 숙제 피드백도 바로바로 주죠. 시험 직전엔 뇌파 측정을 통해 복습이 필요한 부분을 스스로 추천합니다. 심지어 문자도 말로 보냅니다. 문자 보내줘. 엄마한테 지금 간다고. 이렇게 말하면 자동 전송 완료. 이건 에스에프가 아니라 실제로 개발 중인 기술이기도 합니다. 이 그림 속 어른들은 말합니다. 드디어 꿈이 이루어졌어. 이천오십 년쯤이면 진짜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지만 이건 이천십육 년의 상상입니다. 당시 칠십 세가 넘은 이정문 화백이 그려낸 상상 속 미래죠. 놀라운 건 이 상상들이 그냥 허황되지 않다는 겁니다. 많은 기술은 이미 연구 중이거나 초기 프로토타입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사실. 예를 들어 엔에이에스에이와 민간 우주기업은 실제로 궤도 엘리베이터 가능성을 실험 중이고 국내외 메타버스 기업은 학습 뇌파 인터페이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순간이동은 아직 어렵지만 초고속 진공열차, 하이퍼루프, 퀀텀 통신 등 순간처럼 빠른 이동수단은 이미 현실로 다가오고 있죠. 기술은 상상을 따라오고 상상은 다음 세대의 현실을 미리 보여줍니다. 이 그림이 알려주는 건 우리가 상상하는 미래는 언젠가 현실이 된다는 믿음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상상하고 계신가요? 당신의 상상이 다음 시대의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미래를 함께 상상하는 연결의 시작입니다. 세닷뉴스TV, 당신의 상상과 안전을 연결합니다.